재미난 수열이 나왔습니다. 자, 첫 번째는요. 첫 번째 항은 2 플러스 자, 마이너스 4분의 1의 1제곱. 그래서 2 마이너스 4분의 1이 되는 거고, 네, 두 번째 항은요. 2 플러스 자, 마이너스 4분의 1의 제곱이 되니까 이때는 플러스 16분의 1이 되는 겁니다. 세 번째 항은요. 2 플러스 자, 마이너스 4분의 1의 세제곱이 되니까 결국은 마이너스가 되면서 64분의 1 이렇게 되네. 그러니까 마이너스가 됐다가 플러스가 됐다가 마이너스가 됐다가. 네 번째 항도 어떻게 돼요? 자, 마이너스 4분의 1의 4제곱이니까 결국은 2 플러스 216이 돼버리나? 이렇게? 우리가 4를 4번 곱하면 어떻게 되나요? <coughs> 네, 4를 한번 4번 한번 곱해볼게요. 네, 256이구나. 216이 아니라 256. 자, 그러면 이제 우리가 첫 번째 한번 보니까 이제 이렇게 그림을 x축을 쭉 한번 그어보고요. 특징이 이렇게 y는 2라고 하는 선이 이 선을 중심으로 움직이는데, 첫 번째 항일 때는 뭐냐면, 자, 이렇게 2까지 올라갔다가 4분의 1만큼을 뺍니다. 여기쯤이 되는 거죠. 자, 두 번째는요, 2를 중심으로 해서, 자, 요 간격보다는 조금 적지만 이렇게 해서 16분의 1이 더해지는 거고, 자, 세 번째 항에서는 2를 중심으로 해서 마이너스 64분의 1이니까 요 간격보다는 좀 적은 상태를 빼주는 거죠. 그 다음에 네 번째 항은 2를 중심으로 해서 네, 조금 더 위로인데 요 간격보다는 더 작고 얘보다 더 작은 요만큼 표시하기 아주 어렵네. 자, 그러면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됐다가 이렇게 되고 또 이렇게 되는데, 2를 기준으로 해서 위, 아래, 위, 아래를 움직이긴 하는데 이 간격이, 그죠? 간격이 점점, 점점, 점점 네, 좁아지죠. 그래서 n번째 항과 그 이후로 갈 때는 어디로 가까이 가느냐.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요. 네, 2 플러스 마이너스 4분의 1의 n제곱은 네, 2에 다가가는 걸, 어프로치, 가까워지는 걸 알 수 있고, 그럼 우리는 수렴이라고 한다. 그러니까 진동하고 헷갈리지 않아야 돼. 진동도 뭔가 위아래 위아래야. 근데 그 간격이 좁혀지지 않는 거야. 그죠? 2, 4, 2, 4, 2, 4 이렇게 좁혀지지 않는 건 진동. 얘도 위아래 위아래이긴 한데 결국은 2에 다가가죠. 그죠? 간격이 좁아지죠? 그럼 이건 결국은 수렴이 된다.